팀장님은 딱 한마디로 제 주말을 삭제했습니다. 이게 감성이 부족하다며 주말 동안 요즘 느낌으로 싹 다 갈아엎으라고 말했습니다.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지만 어쩌겠어요. 월급날이니까 참아야 한다는 이성과 당장이라도 소리치고 싶은 감정이 머릿속에서 뒤엉켜 정말, 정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싸구려 믹스커피 향만 짙어지는 사무실에서 그렇게 또 번아웃 그 잡채인 밤이 깊어가는 줄 알았는데 사건은 엉뚱한 곳에서 터졌습니다. 대청소를 하다 먼지 쌓인 상자를 열었는데 거기엔 몇 년 전 제가 빼곡히 적어둔 갓생 계획표가 있더군요. 새벽 5시 기상, 외국어 공부, 퇴근 후엔 북클럽까지. 그걸 보는데, 아니 그 열정 넘치던 과거의 나를 마주하는데 문득 헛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. 저를 가장 지치게 만들었던 건 어쩌면 팀장님이 아니라 저 완벽한 계획표를 들고 채찍질하던 과거의 저 자신이었더라고요. 여러분은 몇 년 전의 자신에게 아직도 사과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